안녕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 성경 읽기를 찾아왔는데 오늘은 디도서 일 장부터 이 장까지 한번 읽어볼 거예요. 바로 한번 읽어볼게요. 하나님의 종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인 나 바울이 사도된 것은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의 믿음과 경건함에 속한 진리의 지식과 영생의 소망을 위함이라. 이 영생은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이 영원 전부터 약속하신 것인데 자기 때에 자기 말씀을 전도로 나타내셨으니 이 전도는 우리 구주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내게 맡기신 것이라. 같은 믿음을 따라 나의 참 아들 된 디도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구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내가 너희를 그레데에서 남겨둔 이유는 남은 일을 정하고 내가 명한 대로 각 성에 장로들을 세우게 하려 함이니 책망할 것이 없고 한 아내의 남편이며 방탕하다는 비난을 받거나 불순종하는 일이 없다는 미, 없는 믿는 자녀를 둔 자라야 할지라. 감독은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책망할 것이 없고 제 고집대로 하지 아니하며 급히 분내지 아니하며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더러운 이득을 탐하지 아니하며 오직 나그네를 대접하며 선행을 좋아하며 신중하며 의로우며 거룩하며 절제하며 미쁜 말씀의 가르침을 그대로 지켜야 하리니 이는 능히 바른 교훈으로 권면하고 거슬러 말하는 자들을 책망하게 하려 함이라. 불순종하고 헛된 말을 하며 속이는 자가 많은 중한 레파 가운데 특히 그러하니 그들의 입을 막을 것이라. 이런 자들이 더러운 이득을 취하려고 마땅하지 아니한 것을 가르쳐 가정들을 온통 무너뜨리는도다. 그레데인 중에 어떤 선지자가 말하되 그레데인들은 항상 거짓말쟁이이며 악한 짐승이며 배만 위하는 게으름뱅이라 하니 이 증언이 참되도다. 그러므로 내가 그들을 엄히 꾸짖으라. 이는 그들로 하여금 믿음을 온전케 하고 유대인의 허탄한 이야기와 진리를 배반하는 사람들의 명령을 따르지 아니하려 함이라. 깨끗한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깨끗하나 더럽고 믿지 아니하는 자들에게는 아무것도 깨끗한 것이 없고 오직 그들의, 그들의 마음과 양심이 더러운지라.
그들이 하나님을 시인하나 행위로는 부인하니 가증한 자요 복종하지 아니하는 자요 모든 선한 일을 버리는 자니라. 오직 너는 바른 교훈에 합당한 것을 말, 말하며, 말하여 늙은 남자로는 절제하며 경건하며 신중하며 믿음과 사랑과 인내함에 온전하게 하고 늙은 여자로는 이와 같이 행실이 거룩하며 모함하지 말며 많은 술의 종이 되지 아니하며 선한 것을 가르치는 자들이 되고 그들로 젊은 여자들을 교훈하되 그 남편과 자녀를 사랑하며 신중하며 순전하며 집안일을 하며 선하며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게 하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 비방, 비방을 입지 않게 하려 함이니라, 함이라. 너는 이와 같이 젊은 남자들을 신중하도록 권면하되 범사에 네 자신이 선한 일의 본을 보이며 교훈에 부패하지 아니함과 단정함과 책망할 것이 없는 바른 말을 하게 하라. 이는 대적하는 자로 하여금 부끄러워 우리를 악하다 할 것이 없게 하려 함이라. 종들은 자기 성, 상전들에게 범사에 순종하며 기쁘게 하고 거슬러 말하지 말며 훔치지 말고 오히려 모든 참된 신실성을 나타내기, 나타내게 하라. 이는 범사에 우리 구주 하나님의 교훈을 빛나게 하려 함이라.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 우리를 양육하시되 경건하지 않은 것과 이 세상 정욕, 정욕을 다 버리고 신중함과 의로움과 경건함으로 이 세상을 살고 복스러운 소망과 우리의 크신 하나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심을 기다리게 하셨으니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이 디도서 일 장부터 이 장까지를 한번 읽어봤는데요. 오늘 저는 이 성경 말씀을 읽으면서 어떤 부분이 가장 어, 저의 마음에 와닿았냐면은 바로 이 부분 디도서 팔 장부터 구 장까지의 말씀이 가장 마음에 어, 와닿았어요. 그럼 바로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디도서 일 장 팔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오직 나그네를 대접하며 선행을 좋아하며 신중하며 의로우며 거룩하며 절제하며 미쁜 말씀의 가르침을 그대로 지켜야 하리, 하리니 이는 능히 바른 교훈으로 권면하고 거슬러 말하는 자들을 책망하게 하려 함이라. 네, 요 쉬운 성경으로도 한번 읽어볼게요. 디도서 일 장부터 팔 절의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리어 감독은 손님을 잘 대접하고 선한 일을 앞장서며 신중하며 분별력 있고 의로우며 경건하고 절제할 줄 알고 가르침을 받은 대로 진리의 말씀 위에 굳게 선 사람이어야 합니다. 그래야만 감독이 바른 교훈으로 다른 사람을 권면하고 진리에 반대하는 사람들을 책망하여 그들의 잘못을 명백하게 지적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부분인데요. 제가 왜 이 부분이 저의 마음에 가장 와닿았냐면 여기 보면 나그네를 대접하고 선, 선한 일, 그러니까 착한 일, 좋은 일, 그리고 음, 약간 봉사 같은 거, 선한 건 착하고 좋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을 대접해주고 좋은 일을 하는 것을 좋아하고 신중하고 의로우면서 또 거룩하고 절제를 잘하고 미쁜 말, 가르침, 이 말씀의 가르침 그대로 잘 지켜야 됩니다. 그런데 제가 왜 이 말씀이 와, 마음에 와닿았냐면 나는 이 모든 걸 잘 지키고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 모든 걸 다 잘 지키고 있다면 이대로 살고, 이 모든 걸 다 지키지 못하고 있다면 내가 그것을 깨닫고 이 모든 것을 다 잘 지키려고 노력해, 노력해야 됐고, 해겠, 노력해야 되겠구나 라는, 어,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들은 여기 나오는 모든 것을 다 잘 지키고 계신가요? 다 잘 지키고 계신다면 그대로 그냥 쭉 사, 살아가시면 되고, 만약 이 모든 것을 다, 어, 잘 지키고 있지 않다면 지키려고 노력해보세요. 그럼 여러분들은 지금보다도 훨씬 더 좋은 사람이 될 수 있을 거예요. 그럼 기도하고 주기도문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성경 읽기를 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저희가 말씀을 읽으면서 나왔던 것처럼 사람들을 대접해주고 착한 일을 잘하고 신중하며 경건하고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 깊이 새겨놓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런 저희들이었는지 혹은 그렇지 않았는지를 저희 마음속에 깊이 깨닫게 해주시고, 만약 그렇게 살고 있었다면 그 믿음 변치 않고 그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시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지 않았다면 하나님께서 저희 마음 깊이 들어와 주셔서 저 모든 일을 이 말씀에 나온 그 일들을 다 잘 지켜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그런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자, 그럼 주기도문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여러분들 모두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그럼 모두들 안녕.